네, 바로 어제입니다. 제가 이 미국의 법무부가 미국의 지난 이천이십 년 대선을 조사하려는 공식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이제 X의 게시글을, 린델티비의 게시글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어, 저도 덧붙인 말이, 어, 그런 게시글이 일단 미국발 소식이고 있는 소식이기는 합니다만 이제 공식적으로 봤을 때 이 백 퍼센트 나오는 어떤 자료들과 일치하지는 않는다. 게시글의 내용과 이제 공식 자료가 백 퍼센트 일치하지는 않는다. 그래서 판단을 일단은 이렇게 딱 할 수밖에 딱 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르, 이런 게 여러분 이게 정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균형 있게 보려고는 합니다만 이게 아예 또 없는 소식은 아니다라고 하는 게 여러분 이제 많은 곳에서 드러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어제 외신들을 보시면 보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뭐 이러한 소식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를 보시면 이제 디오제이가 이제 Department of Justice라고 해서 미국의 법무부를 말합니다. 이 미국의 법무부가 일부 선거관리 공무원을 형사적으로 기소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막 이런 제목이 나오고요. 또 법무부가 선거 담당자들을 형사처벌하는 방안을 모색 중이다. 뭐 이런 제목으로, 그러니까 비슷한 제목이죠. 문맥은 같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외신이 뭐 단순히 그냥 뭐 하나의 외신이 아니고 정말 많은 외신에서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 어제 말씀드렸던 X의 게시글이 어 아예 어 허무맹랑한 말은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조금 과장은 있을 수는 있지만 아예 허무맹랑한 말은 아니었던 것으로 여러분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나 이제 또 백 퍼센트 일치하는 것은 아닌 거죠. 제가 일단은 어, 이 플로리다 신문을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의 다 비슷한데요. 이게 원문이 어디서 나왔냐면 사실상 그 최초 보도한 것이 어디냐면 그 뉴욕타임스예요. 뉴욕타임스. 여러분 사실 이 뭐 워싱턴 포스트나 로이터나 뭐 뉴욕타임스나 이런 거 보고 그냥 제목만 보고 이 언론사만 보고 바로 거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사실 어, 신뢰하는 언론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굉장히 좌편향 되어 있고 뭐 미국의 씨엔엔이라고 하면 여러분 그냥 좌 언론 이렇게 알고 있는데 뉴욕타임스는 더 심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거를 이제 최초 보도한 곳이 이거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막 크게 신경을 쓰지는 않았는데 일단 이게 뭐 퍼지고 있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다 이 뉴욕타임스의 기사를 인용해서 많은 외신들이 쓰고 있기 때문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쭉 이렇게 번역을 제가 다 읽기는 너무 오래 걸려서 조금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트럼프 행정부가 주 또는 지방의 선거 공무원들이 어, 이 컴퓨터 시스템을 충분히 보호하지 못했다고 판단할 경우에 이 법무부 고위 관계자들이 이, 이들에 대해서 형사 기소를 할 수 있는지 검토 중이라고 이 사안에 정통한 관계자들이 이제 밝혔다고 합니다. 어, 내용은 이게 결론은 이건데, 이 컴퓨터 시스템을 충분히 보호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게 여러분 그 선거 개표 시스템이나 뭐 여러 가지 그 선거에 들어가는 전산 시스템 이런 거를 말해요. 이 충분히 보호하지 못했다라는 게 뭐 일단은 그게 의도를 했든 안 했든 어 뭔가 부정이 있었다면 그 선거 관리 직원들을 형사적으로 어 이제 기소를 하겠다라고 하는 움직임이 이제 법무부 측에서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접근 자체가 이 연방 정부가 주 및 지방선거 공무원들을 조사하고 형사처벌까지 고려하는 전례 없는 방식이다 라고 기사에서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것은 선거 시스템에 대한 연방 정부의 개입 수준을 대폭 높일 수 있는 조치다. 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미국의 연방선거법은 선거의 실시 방식과 개표 과정에 일부 기준을 제시하지만 전통적으로는 선거는 지방정부의 책임 아래 운영이 되었고 연방정부는 최소한으로 개입해왔다. 하지만 최근 며칠간 법무부 고위 관계자들은 전자투표의 보안 기준을 주 및 지방 공무원들이 지키지 못한 경우를 상정하고 이를 형사범죄로 처벌할 수 있는 방안을 법무부 변호사들에게 검토하라고 지시했다. 이는 선거 시스템에 대한 형사상 과실에 의한 관리 실패라는 가정에 기반한 것으로 보인다. 이미 법무부는 전국의 선거 관계자들에게 연락을 취해 해당 주의 투표 정보를, 정보를 요구하기 시작했다. 네, 여러분 일단은 좀 짧게 말씀드리면 어, 이런 내용인데요. 일단 이 기사에서 이 기사가 사실이라고 봤을 때 팩트는 뭐냐? 여러분 지금 연방정부, 주정부 이런 게 나와서 좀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미국은 연방제 국가입니다. 그래서 주마다 선거 제도도 조금씩 다르고요. 법도 달라요. 어, 법도 달라요. 그래서 이 연방정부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그냥 생각하는 이제 미국 정부, 이 트럼프 행정부가 이제 주 정부의 선거 제도에 대폭 개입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좀, 어, 이 그림이 그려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연방정부의 법무부 고위 관계자들이 이 지방 정부가 투표를 제대로 좀 이게 공정성을 가지고 하지 못하니까 이 법무부에 있는 소속된 변호사들에게 어, 이 선거 관리 직원들을 처벌할 수 있는지를 이제 검토하라고 요청을 했고요. 그리고 이것은 선거 시스템에 대한 실패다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 이게 마지막 줄에 굉장히 중요한 게 나왔는데 뭐냐면 전국의 선거 관계자들에게 법무부가 직접 연락을 취해서 해당 주의 투표 정보를 요구하기 시작했다. 어, 이게 여러분 그 전에 어제 말씀드린 엑스 린들티비 게시글에서는 뭐라고 드러났냐면 선거인 명부 비슷하게 드러났어요. 선거인 명부. 우리나라의 그 여러분 선거인 명부 하나 까면 끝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법무부 측에서 지방정부에게 선거 투표 정보 내놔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게 음, 여러분 직접적으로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이제 심장부를 딱 때려서 진짜 이천이십 년 대선 그리고 한국 대선까지 딱 이렇게 어, 그 완전히 그 심장부를 직격하듯이 그런 거는 아니지만 그런 거는 아니지만 상당히 근접한 곳을 찔렀다라고 여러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할 때부터 음, 취임식 비공식 연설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오면서 항상 주장해 오셨던 게 선거 공정성이에요. 그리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뭐 이렇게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는 그리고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아 뭔가 일이 이렇게 빨리 빨리 이렇게 선거에 대한 것도 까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왜 그렇게 하지 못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조차도 이거를 직접적으로 겨냥하지 않고요. 어, 물론 말씀은 그렇게 하시지만 뭔가 주변에 삥 돌려서 어, 점점 가까워지는 듯한 여러분 지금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뭐 처음에는 예를 들어서 이 대선 캠페인에 관여했던 이제 연예인들 막 이런 문제까지 간접적으로 언급을 하면서 이 선거 공정성을 해치고 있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셨고 이게 불과 한 달 전 정도 된 이야기예요. 근데 지금은 여러분 어떤지 보세요. 어, 주 정부의 투표 시스템까지 이제 들어왔습니다. 이제 점차 여론이 올라갈 거고요. 이제 선거에 대한 특검을 임명한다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여러분. 어, 특검, 특별검사. 지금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이 특검, 이 특검 놈들 때문에 고생을 좀 많이 하고 계신데, 이제 그거는 이제 나쁜 특검이라고 치면, 이제 미국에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선거에 대한 걸 밝히기 위해 특별검사를 임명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여론이 조금씩 올라가야 됩니다. 이제 미국도 미국이지만 물론 마가 진영에 이제 팔천만 가까이 되는 마가 진영 사람들은 강력하게 요구를 하고 있고요. 이러한 조금 일반인들까지, 미국에도 엔피씨가 많지 않겠습니까? 좌들도 많고, 그래서 어, 그들까지 조금 여론이 올라오기를 좀 무르익기를 어, 조금 이렇게 분위기가 타는 것을 기다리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점점 이 중심부, 이 이천이십 년 대선의 중심부로 가까워지고 있는 듯한 그런 움직임이 어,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트럼프 행정부가 어, 법무부가 일부 선거 공무원들이 이 컴퓨터 시스템을 제대로 어, 보호 안 했다면 그것을 형사범죄로 처벌할 수 있을까라는 어떤 법적 가능성을 검토하는 것 자체가 기존에 존재하지 않던 방식이고요. 연방정부가 선거 관리를 명목으로 해서 이 주 정부의 어떤 공무원들을 형사처벌 대상으로 삼는 것 자체가 미국의 역사상 거의 없던 일입니다. 어, 이 그 지금 근거가 어, 뭐 새로운 어떤 증거가 있기 때문에 어, 당연히 트럼프 대통령은 다 알고 계시겠죠. 어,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것 같고요.
시간이 더 지나면 지날수록 분명히 어, 더 무르익어서 여러분 우리가 진짜 원하는 그 중심부를 어, 찌르는 그런 트럼프 행정부의 움직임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도 당연히 빠르게 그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이 소식은 이제 법무부 쪽의 소식이기 때문에 어, 공식적으로 드러나는 더 외신이나 이런 게 더 많아질 거예요. 그래서 나오는 대로 또 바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또 전달해드린 소식이 여러분 그 오비비비에이 법안, 트럼프의 아주 크고 아름다운 법안 패키지가 통과가 되었다라고 여러분 말씀드렸는데요. 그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어, 진짜 미국이 어, 진짜 위대에 더 위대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법안의 내용이 담겼습니다. 그리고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미국의 민주당이 왜 그렇게 기를 쓰고 반대를 했는지, 왜 그렇게 기를 쓰고 반대를 했는지 느껴지시죠? 네, 정말 충격적인 내용의 법안이었고, 이 어제 그 베니 존슨이라는 이 정치 관련하신 분이 인플루언서가 올린 글인데요. 어, 해석을 해드리면, 왜 민주당 의원들은 미국 국회의사당 계단에서 울먹이는 아이들처럼 흐느끼고 있을까요? 그들은 그것이 어, 끝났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만 명의 범죄 외국인이 추방되면 그들에게는 미래가 없습니다. 권력을 잡을 길도 없습니다. 그들은 한 세대 동안 하원 의석 이십오 석과 모든 대통령직을 잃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미국에 베팅했고 미국은 반격, 반격했습니다. 음, 이제 그들은 무너졌습니다. 돈은 사라졌고 권력은 사라졌습니다. 미래는 사라졌습니다. 현대 민주당은 끝났습니다. 라고 하는 게 여러분 제가 직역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네, 이게 요 사진입니다. 이 미국 민주당 의원 이름은 모르겠는데 이 사람이에요. 네, 이 비비비 법안이 통과되고 나서 이 국회의사당 앞에서 이제 울면서 흐느끼고 있는 그런 사진입니다. 이 법안 통과가 거의 진짜 새벽 새벽 진짜 네 시, 다섯 시 막 이게 동틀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때가. 그래서 이 법안이 통과되고 나서 이제 민주당 의원들이 나와서 이제 울고 있는 그런 모습이 찍혔는데요. 아, 참 우리나라에도 이러한 장면이 나오면 제가 진짜 음, 열심히 찍어주고 싶은데, 네, 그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무튼 간에 이 민주당이 그렇게 막으려고 했던 게 바로 이 비비비 법안이죠. 그리고 이 베니 존슨의 그래서 드러난 게 이천만 명의 범죄 외국인이 추방되면 이라고 여러분, 어, 그들에게는 권력도 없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지금 이게 단순히 그냥 추방돼서 그들이 뭐 이제 어젠다가 사라진다 그런 뜻도 있겠지만, 이 베니 존슨이라는 분이 예전부터 주장한 게 이 선거에 대한 거거든요. 역시나 앞에 소식과 이어지는 어, 바로 선거를 누가 하고 있느냐, <laughs> 이 사람들이 하고 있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계속 하신 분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진짜 선거에 대해서 이제 선거가 돼서 이들이 사라지면 진짜 이 미국 민주당이 당선이 될 수 있을까? 이제는 당선이 될 수 없겠다. 어, 라고 해서 모든 걸 잃은 것처럼 이 미국 민주당의 의원이 그 국회 계단에 앉아가지고 울고 있지 않느냐. 어, 이런 식으로 어, 쓰신 글입니다. 이 법안에는요, 실제로 이제 이 추방할 수 있는 대통령 권한으로 이 이 불법 체류자들이나 뭐 이런 미국에 엄청 많잖아요. 어, 그런 사람들을 이제 추방할 수 있는 권한도 담겨 있고요. 그리고 이민세관 단속국의 인력을 오십 퍼센트나 증원하는, 어, 그런 법안의 내용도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단 한 가지이지만 이거 말고도 막 수십 가지의 법안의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미국은요, 어, Make America Great Again이라고 하는 게 어, 진짜로 이제는 올 것 같습니다. 새로운 미국의 시대가 열릴 것 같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더 강해지고, 어, 더 이렇게 뭔가, 음, 마가 세력이 응축하면 우리나라에도 분명히 좋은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네, 합니다. 네. 그리고 또 이 트럼프 대통령 측에서 나온, 어, 어제 뉴스인데요. 여러분 이거는 우리나라랑도 관련이 있다라고 봅니다. 뭐냐면 바로 행정명령을 또 하셨어요. 어, 이건데요. 이 트럼프 행정부의 어떤 행정명령들이 그 백악관 홈페이지에 다 이제 쭉 나오거든요. 근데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된 게 그 사이버 관-, 안보 관련해서 지난달 육 일 서명한 행정명령이 있었는데 거기에 추가가 된 내용이에요. 어, 이전에 이제 바이든 행정부 때 이제 중국이 사이버 보안에 어떤 그 위협하는 나라다, 사이버 안보를 위협하는 나라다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 북한이, 어, 그리고 이란과 함께 추가가 된 겁니다. 뭐 요런 행정명령이고요. 음. 그러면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추가로 명-, 명령을 하신 게 있는데 그 상무부와 국토안보부 등 이제 관련한 당국에 이 북한 관련해서 이 위협에 맞서서 사이버 안보를 강화해라. 어, 그리고 어떤 조치를 할 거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명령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 미국 정부가 항상 그 뭐 사이버 보안 같은 경우는 정말 중시하던 내용이고요. 특히 북한 같은 경우는 그 가상화폐 관련해서 해킹 정말 많이 하고 우리나라 거래소까지 털린 적이 있습니다. 어, 이 코인 관련해서요. 그리고 각종 뭐 전산망 해킹 뭐 이런 거에 대한 거, 어, 이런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경계 수준을 높였고, 이거와 관련해서 그 미국의 국방장관인 피트 헤그세스 국방장관도 그 인사청문회 때 항상 이 북한에 대해서 뭐 핵이나 미사일이나 이런 것도 있지만 사이버 역량이 어, 그들의 사이버 역량이 이 한반도에 위협이 되고 있다라고 계속해서 주장해 오신 분이 바로 또 헤그세스 국방장관입니다. 어, 이분이 지난달에 또 그 싱가포르 안보회의에서 또 비슷한 내용을 말씀하시기도 했고요. 어, 그래서 이 미국이 지금 북한의 사이버 쪽에 대해서 굉장히 경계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어, 들고 있습니다. 어, 그 김용현 장관님이, 우리나라의 김용현 국방부 장관님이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을, 어, 개정했었던 거 여러분 기억이 나시죠?
바로 그 계엄 한 달 전쯤에, 우리나라 계엄 한 달 전쯤에 이 십일월 일일 날 나온 속보인데, 우주와 사이버 영역에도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을 적용하겠다라고 이 조항을 이제 개정을 직접 어, 하신 거를 이제 발표를 하셨어요. 어, 여러분 이거를 좀 기억하면서 이제 북한의 사이버 공격은 정말 심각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미국과 꼭 같이 가야 되는 거고, 이게 나중에 또 밝혀지겠죠. 네, 어떤 의미가 있는지. 뭐 여러분 제가 다 이렇게 주구장창 말씀은 안 드려도, 어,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 소식으로, 어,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관세율이 적시된 십이 개국에 대해서 서한에 이제 서명을 했고 칠 일 날 발송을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어, 나와 있습니다. 어, 보통 어제, 어제 나온 소식으로는 사 일 날부터 이제 결정을 할 것이다, 사 일 날 보낸다 이렇게 이야기가 있는데, 어, 사 일 날은 서명하는 것이었고 칠 일 날 발송하는 것으로 나와 있네요. 그래서 오늘입니다. 오늘 서명을 하시는 것 같고요. 미국 시간으로. 어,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각자 다른 상호 관세율을 적시한 십이 국, 이 개국에 대해서 이제 서한에 서명을 했고, 이 서한들이 오는 칠 일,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팔 일입니다. 어, 이때 발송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 이번에 그 독립기념일 행사 다녀오셨죠. 그 칠월 사일 날이 미국의 독립기념일입니다. 거기서 이제 에어포스 원 대통령의 전용기를 타고 이제 항상 기자, 기자들이 같이 타시거든요. 그래서 그 기자들과 인터뷰를 하면서 거기에서 <laughs> 어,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그래서 기자가 어떤 나라에 어떻게 관세율을 부과했냐라고 이렇게 이제 질문을 했는데, 어, 트럼프 대통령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언급을 하시지는 않으셨고요. 뭐 어떤 나라에 대해서 어떤 구체적인 관세율을 가졌는지를 언급하시지는 않으셨습니다. 어, 말씀 많이 드린 것처럼 여러분 칠월 팔일은, 칠월 팔일은 어떤 날이냐면 그 상호 관세 유예가 끝나는 날입니다. 사월 삼일부터 어, 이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적용을 했었고, 상호 관세를. 근데 이게 이제 구십 일간 유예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칠월 팔일 날 마무리가 되는 거고, 지금 우리나라가 여러분 협상을 아직 못했습니다. 지금 영상을 올라가는 시간까지 아직 못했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먼저 하는 나라가 더 좋을 거고 뭐 <laughs> 이런 식으로 말을 했고, 심지어 우리나라는 우선 협상권까지 주어졌습니다. 사월부터, 사월 초부터. 어, 그런데 그거를 하나도 사용하지 못했고요. 단 하나도 사용하지 못했고, 어, 항상 그 새 정부한테 미뤄라 뭐 이런 식으로 언급을 했고, 결국 우리는 지금 칠월 팔일이 다 다가오는 이 마당까지도 네, 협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주말에, 지금 주말인데 뭐 방미를 한다고 하는데, 어, 이 사람들이 가서 솔직히 뭐 상황이 급하게 뭐 반전될 거라고는 생각이 들지 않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지난 관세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드린 것처럼 관세가 이제 상호 관세가 이제 좋게 잘 협상이 났다고 해도 중요한 건 지금 여러분 품목별 관세가 좀 우리나라에 굉장히 빡센 상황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철강 관세가 있고요. 그리고 철강 관세가 붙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주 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어떤 삼성이나 엘지나 많죠. 그 가전 관련한 곳에 이제 관세가 또 올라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가격 상승이 불가피하고요. 뭐 이렇게 판매량 부진도 당연히 불가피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자동차 관세가 걸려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어, 우리나라에 걸려 있, 있다기보다는 미국에서 수입되는 자동차에 대해서 수입 자동차에 대해서 과, 자동차 관세도 있기 때문에 자동차도 우리나라의 주사업이죠. 주산업이죠. 그래서 이 품목별 관세, 철강 자동차만 해도 지금 엄청난, 어, 그런 우리나라의 그 영향을 주고 있는데 앞으로 나오는 게 또 반도체 관련한 관세, 그리고 의약품 관련한 관세 이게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상호 관세 협상하러 가는 거예요. 칠월 팔일까지. 그거는 물론, 어, 그것을 협상하면서 영국 같은 경우는 이 자동차 관세도 면제받았고요. 어, 물론 영국은 제일 먼저 협상을 했고 미국에게 완전히 이렇게 잘 협조를 해서 협상한 나라가 바로 미국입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그럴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뭐 국방비 관련한 문제도 있고요. 어, 방위비나 뭐 이런 것도 다 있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가 그렇게 협상을 잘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시는 것처럼 한국이 다 패싱 당하고 있는 이 마당에 어, 무조건 우리가 잘할 거다. 어, 전통적인 동맹국, 한국, 미국 이러면서 어, 지금 정부를 보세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막 우리나라가 잘 할 거다라는 기대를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하기가 조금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 이제 경제가 여러분 지금 추경안, 추경안 날리는 거 보이시죠? 막 본회의 상정되고, 어, 이러고 보시면 어떻습니까? 음, 물가나 경제나 앞으로 솔직히 어떻게 될지는 <laughs> 눈에 뻔해 보입니다. 어, 눈에 뻔해요. 여러분들도 안전벨트 꽉 매시고, 네, 멘탈 계속해서 키워나가시고 그럴 시기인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계속해서, 예, 여-, 뉴스 전달해 드리고요. 라이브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우파 유튜버들 알고리즘을 위해서 여러분 도움 요청 좀 드리겠습니다. 네, 고정 댓글에 항상 멤버십 링크 달아놓는데, 어, 가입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 계좌로 후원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참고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